안녕하세요. 김민정입니다. 엠제이티비 고민상담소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분치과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민을 남겨주신 그 고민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글을 한번 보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공주님 안녕하세요. 햇살가득님께서 고민글을 남겨놓으셨어요. 근데 그 고민글이, 선생님 저는 이제 일 년차 되는 치과위생사인데요. 파이널 세팅할 때 세멘 제거를 저희가 해야 하는데 어쩔 때는 치실이 들어가다가 걸려서 끝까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proximal contact 사이에 세멘 제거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말랑해졌을 때 떼야 잘 제거된다고 하셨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떼려고 보니 생각보다 단단하게 붙어 있어서 제거가 안 된다. 그래서 이 영상을 좀 만들어서 올려달라라는 이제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라고 이제 저한테 댓글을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오늘 그 고민을 이제 영상으로 어제, 이게 어제 올라온 글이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임시치아나 싱글 크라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세멘을 담을 때 사실 저는 예전에 스토퍼 같은 걸 이용해서 마진 부위만 저렇게 담아서 저희가 끼게 되잖아요. 근데 임시치아일 경우에는 저렇게 임시치아 주변에 바셀린을 발라줘도 좋고요. 또는 이제 어느 정도 임시치아의 세멘이 굳는 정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 싱글 크라운을 넣어서 glass ionomer cement이던 아니면 레진 계열 세멘을 쓴다 라고 했을 때 자가중합형이냐 아니면 중합을 시켜서 하는 그 세멘을 세팅할 거냐, 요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자가중합형일 때는 일 분 정도를 좀 기다려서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완전한 경화 시간은 한 사 분에서 오 분이니까 일 분 정도 초기 경화가 된 다음부터 우리가 세멘을 제거를 좀 해놨다가 그리고 완전하게 제거하고 삼 분 정도, 사 분 정도를 biting을 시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거할 때도 biting이 된 상태에서 buccal을 하고 손으로 누르면서 lingual을 하거든요. 그래서 할 때 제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면, 사실 대부분 물어보니까 이 변연 부위 세멘을 먼저 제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proximal을 먼저 제거합니다. 그래서 proximal을 위에서 아래로 익스플로러를 넣어서 세멘을 띄고 그리고 통과시킵니다.
만약에 buccal에서 했으면 lingual 쪽으로 이 미러를 통과시켜서 안쪽으로 있었던 cement이 뒤로 lingual로 밀려나가게 하는 작업을 여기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변연 부분을 교합면 쪽에서 gingiva 쪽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cement을 떼죠. 그런 이유는 아시죠? 이 크랙이 크라운 안에 있는 cement과 연결되어 있는 크랙이 밑에서 위로 떼는 거하고 위에서 아래로 떼는 거하고 훨씬 더 공간을 만드는 게 훨씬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합면 쪽에서 잇몸 쪽으로 cement을 눌러서 제거하는 게 훨씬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로 cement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buccal에서 lingual로 통과해서 그 안에 있는 내면에 그 cement을 먼저 이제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마진 변연에서 밑으로 내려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릿지일 경우에는 이렇게 실크 두 개를 준비해서 실크를 이렇게 묶어서 저희가 손잡이로 쓰기도 하고, proximal 부분에 cement을 제거할 때, 잉여 cement을 제거할 때도 혹시라도 저희가 제거하고 나서 남은 부분이 있거나 또 pontic 부분에 요 pontic 밑에 혹시 들어간 cement들이 있을 때 그걸 제거하는 용으로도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cement이 바깥으로 나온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세멘 제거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 light curing을 쏠 때는 buccal 삼 초, lingual 쪽 삼 초 해서 초기 경화를 시키고, 그리고 세멘 제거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정확하게 또 light curing을 해서 완전하게 굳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cement을 제거할 때 이 정도를 어느 정도였을 때 cement을 제거해야 되느냐, 아까 말랑말랑한 단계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근데 그 말랑말랑한 단계에 이제 가능한 것들이 있고, 또 이렇게 겔 타입의 cement이 제거가 되는, 그렇게 해야지 안에 크랙 라인이 조금 더 덜 생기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렇게 해서 cement을 제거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proximal을 먼저 제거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변연 부위를 cement을 제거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묶어놓은, 타이해 놓은 그 치실을 저렇게 익스플로러로 풀러서 그래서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치실을 하고, 그 다음에 pontic 부분은 이제 이렇게 옆으로 움직여서 pontic을 닦아서 그 밑에 있는 cement이 있다면 그것까지도 제거하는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지-, 진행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멘을 담을 때도 그냥 길쭉하게 좀 짜놔서 많은 양을 큰 쪽에, 작은 양을 작은 쪽에, 이런 계량법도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세멘 이렇게 세팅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세멘의 양이에요. 세멘을 어떤 부분은 마진만 담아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풀로 담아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마 선생님들도 아실 텐데 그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 안에 월이 넓게 되어 있을 경우는 세멘을 많이 이제 넣어달라고 하시겠죠. 그래서 적정량에 대한 부분을 의사 선생님하고 좀 논의를 해서 세멘을 믹스를 하실 때도 이미 사전에 그게 적용이 돼 있으셔야 되는데, 매번 마진 부분만 이렇게 세멘을 발라서 세팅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느 경우는 원장님이 너무 세멘 양이 적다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혹시 보시고 너무 prep양이 많아서 이게 유지가, 크라운이 유지가 약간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세멘 양을 좀 많이 해서 그 유지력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세멘을 믹스하실 때도 그런 부분이 적절하게 이제 진행이 되셔야 된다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세멘이 이렇게 굳어져 있는 상태가 된다면 보시면 여길 눌러봤을 때 익스플로러를 우리가 찔러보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그 말랑말랑한 개념의 의미가 약간 우리가 레진을 이렇게 믹스를 했을 때 도우 스테이지라고 하잖아요. 밀가루 반죽을 할 때 손에 묻어나지는 않지만 아직 말랑말랑한 단계, 그 단계일 때 우리가 이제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진 계열 세멘 중에는 조금 더 빨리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여러분들께서 재료를 사시게 되면 거기 안에 조작 시간, 경화 시간 이런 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조작 시간을 보시고 그 조작의 믹싱 시간이 있을 거고 구강 내에서 경화되는 시점이 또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어떤 세멘은 이십사 시간 경화되는 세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고 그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는 재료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재료에 대한 사용 설명서를 보고 우리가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께서 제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제거했는데도 빨리 굳더라. 이 뜻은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세멘의 조작 시간, 경화 시간을 지금 잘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세멘들을 병원 안에서 아예 루틴화를 해서 대부분 일 분을 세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중요한 건 내 스킬이 어느 정도 되느냐죠. 내가 손이 정말 빠르면 일 분을 하고 나서 빨리 제거해서 환자가 최대한 leakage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세멘 제거도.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아까 알려드렸던 그런 방법대로 치아 치간 사이를 먼저 익스플로러로 통과시키고 제거하고 통과시키고, 그리고 나서 변연 부위를 제거하고, 그리고 lingual 부위에서도 똑같이 익스플로러로 proximal 부분을 먼저 제거하고 변연 부위를 누르시게 되면 너무 놀랍게 세멘이 그냥 변연 부위를 먼저 하시게 되면 깨부시는 게 되기 때문에 떨어질 때 계속 부셔가면서 떨어뜨리셔야 돼요. 그런데 익스플로러를 먼저, 인접면을 먼저 여러분들께서 제거를 하고 변연 부위를 하게 되면 그냥 변연 부위 자체가 뚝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세멘을 제거하는 시간도 엄청 소요 시간이 짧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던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인접면을 제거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서 조금만 눌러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훨씬 체어 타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세멘 제거 시간이 무척 짧고요. 그리고 임시치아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에 바셀린을 발라놓으면 그 이후에 쓸데없는 시간, 세멘이 크라운에 묻어있는 걸 제거하는 시간을 훨씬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한 번 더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내면 임시치아를 끼고 오신 다음에 파이널 세팅을 하게 됐을 때 우리가 익스플로러로 제거하지 말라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 상와세관이 노출되어 있거나 이게 실활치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생활치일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 익스플로러 날카로운 것으로 그 치아를 자극을 주면 시림 증상이 나타나실 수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팁을 이렇게 다이렉트로 적용하지 않고 옆 사이드로 제가 지금 적용하는 걸 보고 계시나요? 그래서 세멘은 남아있는 치아 생활치에 붙어있는 세멘을 제거하실 때도 이렇게 팁을 세워서 콕콕콕콕 찌르듯이 제거하는 게 아니라 옆 사이드의 면을 이용해서 제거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시림 증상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콕 찌르는 게 아니라 이 세멘에만 살짝 무게감을 줘서 깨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만 좀 명심하시면 익스플로러로 제거하시는 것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파이널 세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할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chlorhexidine 볼을 만들어서 그 chlorhexidine 볼을 이용해서 치아면을 세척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볼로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세멘을 제거한 상태에서 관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서 우리가 이제 작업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셨는데 이제 궁금하신 건 또 혹시 채팅창에 남겨주시고요. 김소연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아까 그 햇살 가득한 님이 들어오셨어야 되는데 혹시 들어오지 못하셨더라도 저녁에 끝나고 나서 이 영상이 올라가면 보시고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네, 되실 것 같고요. 오늘 아마 여러분들께서 적용을 해보실 때 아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임시세멘이던 영구세멘이던 담아야 될 양을 체크를 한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의 치아 삭제량 그리고 크라운의 유지력, 이거에 따라서 내가 믹스해야 될 양을 조절해야 된다. 이런 거 생각 없이 그냥 원래 크라운 하나는 요만큼이었어 라고 해서 짰다가 양이 부족하잖아요. 부족할 때가 있어요. 남으면 상관이 없지만 부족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남아도 너무 많이 남으면 그것 또한 재료 낭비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점을 항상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세멘의 재료에 대한 특성, 그리고 그 재료가 아까 조작 시간, 경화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이것을 또 체크하셔야 되죠. 그거에 따라서 내가 세멘 믹스를 일 분 동안 조작 시간을 하고 세팅 시간 오 분이었다면 그 중에 일 분을 내가 쓸 수 있는 부분인데 믹스를 되게 잘해서 빨리 했다면 오히려 그 조작 시간이 훨씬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또 선생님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 훨씬 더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요런 조작과 경화 시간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요. 또 세멘이 어떤 유형으로 세팅되느냐, 둘을 믹스해서 알아서 서로가 굳는 형식이 있을 거고, 아니면 아까 같이 light curing을 싸서 광선으로 인해서 세팅이 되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이 두 개를 복잡적으로 만든 세멘인지 이걸 또 판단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믹스하는 자가중합형이라면 일 분 정도 조금 못 미치게 세팅 시간을 두고, 그래서 아까 말랑말랑한 도우 스테이지가 된 다음에 proximal 부분에 세멘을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를 통과하는데, 아까 이제 선생님이 실크를 해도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학교에서 썼던 일반적인 익스플로러 말고 학교에서 쓰셨던 그런 익스플로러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치간 사이 들어갈 수 있는 익스플로러를 또 사용하시는 것도 훨씬 또 그게 또 얇으니까 그걸 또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변연 부위를 적용을 하면 아까 같이 전체적으로 세멘이 뚝 떨어집니다. 근데 변연을 먼저 공격을 하면 하나하나 일일이 다 깨부셔야 돼요. 그래서 세멘 제거 시간이 훨씬 늘어난다는 거. 그래서 선생님들께 제가 하던 방식의 팁은 proximal을 먼저 제거한다. 그리고 proximal의 익스플로러로 통과시켜서 buccal에서 시작했다면 lingual로 통과시켜서 lingual 쪽에 세멘을 유격을 좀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buccal을 띄고 lingual을 띄게 되면 lingual도 아까 같이 buccal에서 뚝 떨어지듯이 lingual의 세멘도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세멘 제거 시간이 훨씬 줄게 되세요. 그리고 세멘 시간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임시치아일 경우에는 바셀린을 살짝 바르고, 그 다음에 골드 크라운이나 뭐 지르코니아 이런 것들은 굳이 바르실 필요는 없겠죠.
이미 광이 나 있잖아요. 근데 재질상으로 레진 계열 같은 경우에는 더 잘 붙으니까 거기에 바셀린을 발라주면 세멘이 제거되는 것도 훨씬 쉬워, 쉽습니다. 그리고 브릿지일 경우에는 아까 같이 치실을 저희가 타이했잖아요. 그래서 치실을 하나를 타이할 수도 있고 두 개를 타이할 수도 있는데요. 상황을 보시고 컨택 부분이 많이 열려 있다면 판익과 지대치가 있는 그 주변에 판익 사이가 많이 열려 있다면 하나만 묶으셔서 통과시키시고요. 아까 같이 완전히 다 저스트하게 딱 잇몸 그 엣지가 다 살아있게 만들으셨다면 어쩔 수 없이 두 개의 타이를 한 다음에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해서 클리닝을 하시면 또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체크할 거 뭐였죠? 세 가지 있죠. 첫 번째, 의사의 prep양, 그거에 따라서 세멘의 양이 결정된다. 유지력과도 관계가 있다. 크라운의 유지력. 두 번째, 내가 사용하고 있는 세멘이 어떤 세멘이냐, 자가중합형이냐 광중합형이냐. 그거에 따라서 자가중합형은 일 분 조금 못 미치게 굳힌 다음에 제거해라. 자가중합형은 삼, buccal 삼 초, lingual 삼 초를 굳히고 초기 경화시키고 제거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재료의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해라. 이렇습니다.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세멘 제거를 하신다면 어려울 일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는 쉬운 곳부터 항상 무슨 일을 작업하지 마시고, proximal이 어렵잖아요. 그럼 그 작업하는 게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면서 다른 데 세멘이 굳어도 상관이 없지만 변연을 먼저 하면서 proximal이 굳으면 이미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걸 놓치게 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걸 항상 먼저 시작을 하고 그리고 쉬운 걸 나중에 하는 방식으로 업무 처리를 하시면, 이거는 뭐 세멘 제거뿐만 아니라 다른 업무도 마찬가지죠. 그렇다 그러면 훨씬 수월하게 업무를 이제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고민이 있으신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오늘같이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미셸 권 선생님이신가요? 한국 위생사분들은 하실 수 있는 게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슈퍼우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도 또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